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전은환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벌써 오월이 다가고 유월 달이 되었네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유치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님 이 자리 각 가정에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 찬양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영상을 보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평화 이곳에 오셨네. 나를 사랑하신다네. 하나님의 형상 나에게 주셨네. 나누라 말씀하시네. 가난한 자는 먼 자, 병든 자 포로된 자, 위로하며 말씀하시네. 너희에게 평화로다. 하나님의 평화 우리에게 오셨네. 나를 사랑하신다네. 하나님의 형상 우리에게 주셨네. 나누라 말씀하시네. 조물조물조물 땅 만져요. 내 손 위에 있는 흙을 조물조물조물 땅 만지면 어느새 따뜻해져요. 훨훨 하늘을 나는 새도 폴짝폴짝 뛰노는 다람쥐도 조물조물조물 땅 내 손으로 생명을 빚을 거예요. 조물조물조물 딱 주님도 손에 흙을 올려놓고 조물조물조물 땅 만져서 만물을 빚으셨을까. 살랑살랑 싱그러운 꽃내음도 투닥투닥 장난치는 우리들도 조물조물조물 주 하나님이 생명을 빚으셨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그럴 땐 한번 해봐요. 간절히 기도드려봐요. 두 눈을 꼭 감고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면 내 곁에서 나를 바라보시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그럴 땐 한번 해봐요. 간절히 기도드려봐요. 두 눈을 꼭 감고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면 내 곁에서 나를 바라보시죠. 우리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께 마음 다하여 크신 은혜 소리 높여 찬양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영광 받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어떤 찬양 해볼까요? 그래요. 천국은 마치 찬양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다음 찬양은 어떤 찬양 해볼까요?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겠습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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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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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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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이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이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오늘은 어떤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까요? 오늘은 엄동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엄동현 선생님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우리 친구들과 얼굴 보며 인사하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온전하신 주님께 기도 올려드릴게요. 주님, 오늘 하루도 화창한 날씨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과 같이 예배를 드릴 순 없지만 주님의 사랑과 관심으로 이 또한 잘 지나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여나 어디 아프지 않게 잘 돌봐주시고 항상 사랑으로 보듬어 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주님의 울타리 안에서 기도 드릴 수 있게 하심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모세의 가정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혹시 집에 어느 날 엄마 아빠가 안 보여서 울어보거나 무서웠던 경험이 있나요? 혹은 밤에 너무 깜깜해서 무서웠던 적이 있는 친구도 있나요? 사람들은 이렇게 너무 깜깜하거나 혹은 혼자 있을 때 무섭기도 하고 떨리기도 한답니다. 성경 말씀 속에도 이렇게 엄마 아빠를 떠나서 혼자서 울던 아기가 있어요. 어떤 아이인지 우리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쯤 되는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들의 아버지가 되는 요셉이 이집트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엄청 높은 사람이 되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로 이사와서 살게 되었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힘이 세진 거예요. 이러다가는 이집트보다 더 커지겠다 싶어서 파라오는 명령을 내렸어요. 이집트에 사는 이스라엘 남자아기들을 모두 죽여라! 아므람과 요게벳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를 안고 있었어요. 이집트 사람에게 걸리면 이 아기는 죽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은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았어요. 그리고 기도드렸죠.
하나님, 더 이상 이 아이를 우리 집에 숨길 수가 없어요. 저는 아기를 지킬 수 없어요. 하나님, 제발 이 아이가 죽지 않고 잘 살게 해주세요. 요게벳은 이 아이가 들어있는 갈대 상자를 나일강 위에 띄웠어요. 이제 이 아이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아이는 나일강을 따라 둥둥 둥둥 떠내려갔어요. 이 상자는 어디로 갔을까요? 강가에 있던 공주는 갈대 상자가 떠내려오는 것을 보았어요. 아, 이게 뭐지? 그런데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죠. 공주는 아기를 보고 알았어요. 아, 이 아이 이스라엘 사람의 아기구나. 그런데 모세의 누나인 미리암이 따라왔죠. 그리고 공주에게 말했어요. 공주님, 제가 이 아이를 잘 키워줄 이스라엘 여인을 알고 있습니다. 공주는 말했어요. 어, 그래? 그러면 이 아이를 잘 키워달라고 하자꾸나. 그 여인은 바로 이 아가의 엄마인 요게벳이었어요. 요게벳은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잘 키우고 공주는 이 아이를 자기의 아들로 삼았어요. 그리고 이름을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모세라고 지었죠. 요게벳은 아들을 갈대상자에 넣어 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슬픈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들도 혼자 있게 되거나 무섭고 두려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 내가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보고 계세요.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모세의 가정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모세는 어렸을 때 참 슬픈 그런 일 때문에 엄마 아빠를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셨고 모세를 구해주셔서 엄마의 품에서 자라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살다 보면 모세 어렸을 때처럼 무섭기도 하고 외롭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러한 어려움으로부터 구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편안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광고 말씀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 예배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셨으리라 믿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준비해서 하나님께 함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주일 예배는 계속해서 동일하게 주일 오전 아홉 시, 오전 열한 시에 예배당에서 드려지고요. 열한 시 예배는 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온라인으로도 드리실 수 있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한 주간도 행복하게 주님 안에서 보내시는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